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벧엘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벧엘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속담에 여자 발자는 뒤웅박 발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뒤웅박은 바가지를 뜻합니다. 바가지는 누구의 손에 잡혀 있느냐에 따라 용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부잣집에 있으면 쌀 바가지가 되고 가난한 집에 있으면 여물 바가지가 되지요. 여자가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살펴보면 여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대학, 어떤 직장을 선택하느냐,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의 내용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인생은 선택이라고도 하지요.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선택입니다. 인생의 꼭지를 세상에 맡겼던 것에서 하나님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가장 큰 선택이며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을 수 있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본을 보여주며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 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에 대한 대표적인 정의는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을 들 수 있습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희망이 있고 장래 소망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안에서 가능하며 또한 하나님을 마치 눈에 보이는 증거물처럼 확실하게 신뢰하고 확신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이 인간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때 어떤 과정을 통해 다가오시며 믿음의 사람이란 어떤 반응을 보이냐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본문입니다. 창세기 12장만을 보면 아브라함이 어느 날 갑자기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연이나 돌발 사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래전에 예정하시고 때가 되면 현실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본문은 창세기 11장의 후반부의 속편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면 먼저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2절 내용을 이해해야 합니다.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2절에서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경에는 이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데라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약속의 자손인 셈의 후손임에도 우상의 도시인 갈대아 우르에서 살기 때문에 빼내어 약속의 땅으로 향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데라는 가족들을 이끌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간 기착지인 하란에서 그대로 머물게 됩니다. 하란은 상업이 발전한 도시였기에 그곳의 번영에 마음을 빼앗겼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과 부르심은 여기에서 중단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멈칫거리는 아버지 데라를 대신하여 아브람을 부르십니다. 아브람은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선택하고 결단합니다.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방향을 바꾸어 출발합니다. 눈에 보이는 하란에서의 안락한 삶을 포기합니다. 미래 더 큰 축복을 향해 발걸음을 움직이지요. 이에 대한 세상적인 보장도 없습니다. 언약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아브람은 순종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마치 눈에 보이는 증거물처럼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럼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하나님이 아브라함 향해 부르시는 모습입니다. 둘째 부분은 이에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럼 본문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첫째 부분으로 하나님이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데라와 함께 하란에 머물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자손인 셈의 후손 아브라함을 통하여 믿음의 조상, 나아가 믿음의 나라를 세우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데라의 마음에 역사하시어 갈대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데라는 하란에 주저앉고 말지요. 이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 중에 아브라함을 콕 집어 부르시지요. 약속으로 부르십니다. 이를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내가 무엇을 하면 내가 무엇을 하여 주리라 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부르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먼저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순종하였을 때 주실 축복을 약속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첫째 약속은 지금은 자식이 없으나 앞으로 아들을 얻어 큰 민족을 이루는 조상이 되게 할 것이다. 둘째 약속은 너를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이름을 떨치게 하여 줄 것이다. 셋째 약속은 너를 복의 근원, 곧 복이 흘러나오는 복의 저수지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이다. 넷째 약속은 하나님이 너희의 동맹이 되어 줄 것이다. 너희 친구를 축복하고 너의 대적은 하나님의 대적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둘째 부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미래의 일입니다. 자녀를 얻는 것도 위대한 인물이 되는 것도 복의 근원이 된 것도 모두 미래의 불확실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 오늘 포기해야 할 것은 너무나 큰 것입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입니다. 생활 기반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아버지 데라는 아직 하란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곁을 떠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더구나 가나안은 하란에서 500여 킬로 떨어진 먼 곳입니다. 여행 도중에 어떤 위험을 만날지 모릅니다. 나이도 75세에 이르고 있습니다. 모험을 할 만한 나이가 아닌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이라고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먼 미래는 희미한 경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고 약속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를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처분한 재산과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으로 들어옵니다. 아브라함은 고아가 된 조카 롯도 함께 데리고 출발합니다. 조카 롯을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축복에 참여시키는 배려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처음 도착한 곳이 세겜 땅입니다. 힘든 여행 끝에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정착민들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통과하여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하였더라. 실망이 컸을 것입니다. 이방인에 불과한 아브라함입니다. 토착민인 세겜 사람들을 어떻게 몰아내고 그곳에 자리를 잡는다는 것입니까? 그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서 가나안을 주시겠다는 언약을 일깨워 주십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이곳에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두려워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지요. 이에 아브라함은 비로소 가나안에 도착한 기념 감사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다시 이곳을 떠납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벧엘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장막을 칩니다. 거주지로 삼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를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시 또 남방으로 이동합니다. 이런 모습에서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도착했지만 정착지를 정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확신에 차서 하란을 출발했지만 막상 가나안에 도착해보니 현실의 복을 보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의 연약한 모습과는 관계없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모습이 창세기 12장의 후반부에서 보여주십니다.
첫째, 그리스도인들의 지렛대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미래 불확실한 땅을 향하여 오늘의 안락한 삶을 포기하고 하란을 떠났습니다. 위험한 선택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하란에서 주변 사람들은 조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을 했습니다. 결단을 가능케 하는 지렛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믿음의 지렛대가 클수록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그 무엇으로도 마음을 움직이고 순종하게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기고 성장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를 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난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이에 아브라함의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결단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이 약해질수록 더 큰 결단이 필요할수록 성경을 붙잡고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셋째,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창조주이심을 알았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복을 원합니다. 세상의 각종 신들과 사상과 철학은 모두 자신들 나름의 복을 준다고 말합니다. 하란에도 수많은 이방신들이 있었을 것이고 복을 주겠다고 약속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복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온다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복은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눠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 이후의 성경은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여주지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영적 후사이며 하나님의 언약을 쫓는 그리스도인들도 당연히 주실 복을 기대하고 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수준 낮은 그리스도인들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손을 벌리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완전한 순종을 하게 하소서. 가다가 멈추면 아니 간만 못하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중간에 멈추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끝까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하란에서 멈추고 말았습니다. 불완전한 순종으로 끝났습니다. 절반만의 순종은 없습니다. 완전한 순종만을 요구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뜨거운 신앙과 확고한 믿음의 바탕에 서야 합니다. 다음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요한계시록 3장 15절 말씀.